우리 어떤 재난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영웅들의 이야기. 때론 우리 영웅의 숭고한 희생에 가슴 아파 심장이 멎을 것 같은 고통 속에서도 동료가 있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과거, 현재, 미래. 나는 과거가 되겠지만 젊은 영웅들은 미래가 되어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숙명으로 충남 소방의 주역이 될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입니다. 국민의 슬픔에 가슴 아프고 동료의 힘든 일을 함께 나누며 사명감으로 똘똘 뭉친 열정의 공동체. 그것이 우리입니다. 혼자서는 도저히 해낼 수 없는 수많은 일들, 우리라는 동료의식, 전국 최강의 충남 소방을 만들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. 조직은 여러분들을 지킬 것입니다. 국민은 우리를 기억할 것입니다. 우리가 만드는 충남, 더 나은 소방을 위한 도약, 그 변화를 이끄는 중심에 바로 여러분들이 있습니다.